친구들 안녕! 보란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배가 그냥 빵빵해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거를 많이 많이 먹으니까 하나님 이렇게 맛있는 거를 많이 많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도 들었고 하나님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와 맛있다 하고 맛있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생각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그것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한 주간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가 해주시는 거 그리고 우리 밖에서 사 먹는 것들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 적이 있나요? 이 모든 것들은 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신 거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엄마 감사합니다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맛있는 걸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멋있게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려 볼까요? 자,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되겠죠? 두 손 예쁘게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예배해 놓으신 것을 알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쁜 옷을 입을 때 그리고 맛있는 걸 먹을 때도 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모션하면서 우리 예배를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날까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떤 찬양을 가져왔냐면 먼저 첫 번째는 우리가 항상 부르는 Praise the Lord 불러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랜만에 예수님 너무 좋아 찬양해 볼 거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You are my God 불러볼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번 달은 2월이에요. 새로운 암송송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모션 준비 됐나요? 자, 음악 주세요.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everybody praise the Lord.
1, 2, 3, 4.
Everybody sing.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everybody praise the Lord.
One more time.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When the sun goes up, when the sun goes down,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예수님 너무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God, you are my God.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I'll get quiet and read your word every day. I'll open my heart to hear from you every day. I worship you in all that I do, all that I do every day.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I'll get quiet and read your word every day. I'll open my heart to hear from you every day. I worship you in all that I do, all that I do every day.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God, you are my God, you are my God, I'll follow you.
예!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이번 달 암송송 한번 배워볼게요. 이번 달 암송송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두 번 따라해보고 영상을 보면서 함께 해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일하면 땀이 많이 나지요. 그것처럼 땀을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진대요. 우리 친구들이 무거운 가방을 멜 때 이렇게 어깨에다가 매지요. 그래서 이렇게 끈을 잡는 모습을 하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께 이렇게 달려가야겠지요. 그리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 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흔들리지 않아요 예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책 예수님이랑 나랑 97쪽을 펴볼까요? 우리 친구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아는 것이에요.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한다고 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 물었습니다. 오실 그분이 바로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마태복음 11장 3절 말씀. 아멘. 침례자 요한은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오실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따끔하게 혼내기도 했지요. 침례자 요한은 왕에게도 올바르게 살라고 이야기해서 왕의 미움을 받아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침례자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하늘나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어요. 또 예수님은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잘 걷도록 도와주시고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눈을 뜨게 도와주셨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사람들의 병을 낫게 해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감옥에 갇히기 전 침례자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감옥에 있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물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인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할까요? 예수님은 침례자 요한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곁에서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침례자 요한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침례자 요한이 가장 크지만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사람도 침례자 요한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어요. 요한처럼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굳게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나라를 차지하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도 많고 예쁘고 멋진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은 언제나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 사람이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IBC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 우리가 굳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그러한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부족한 우리까지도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를 잘 믿으면서 그 믿음을 꿋꿋이 지켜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배웠나요? 오늘은 바이블 말씀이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엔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은 어떤 말씀이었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예배도 잘 드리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늘 생각한다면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을 잘 배웠으니까 예쁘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숑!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고 한 장을 숑숑숑숑 넘겨보면 오늘의 크래프트가 나와요. 오늘의 크래프트의 제목은 예수님을 따라 걸어요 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만들기 해볼까요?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그 예수님을 잘 따라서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샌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예수님 샌들을 만들어서 이거를 신고 예수님을 따라가 볼게요. 자, 먼저 예수님 샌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교재에 있는 이 페이퍼 155쪽에 있는 페이퍼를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가위와 풀이 필요해요. 자, 먼저 여기에 선들이 노란색 줄 2개, 하늘색 줄 2개, 그 다음 신발 모양 2개가 있는데 이거를 모두 같이 오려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손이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오리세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빨리 할게요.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해도 돼요, 우리 친구들. 우와, 너무 재밌게 발바닥 모양까지 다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모양을 오려서 하나를 준비하고 한쪽을 다 오렸으면 반대쪽도 오려볼게요. 싹둑싹둑 손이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오리세요. 자, 다른 쪽 한쪽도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와, 그러면 발바닥 벌써 신발 바닥 모양이 두 개가 다 준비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옐로우와 하늘색 모양을 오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끝에 다른 색깔도 있어서 여기까지 꼼꼼하게 조금 조금씩 오려볼게요. 이렇게 겉에를 다 오리고 나면 이제 네 줄 모양을 오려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오리고 나면은 이렇게 예쁘게 놔주고, 우리 친구들 이 발바닥 모양의 뒷면을 보면 여기에 넘버가 적혀 있어요. 여기에 보면 1, 2, 2, 3, 4 적혀 있는데 여기에 기다란 막대 모양 종이에도 1, 2, 3, 4까지 다 적혀 있네요. 똑같은 넘버가 있는 곳에 풀을 칠해서 여기에 붙여주는 거예요. 풀을 준비해서 먼저 1부터 시작하는 옐로우, 하늘색 색깔이네요. 하늘 컬러를 이렇게 풀칠을 해서 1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2도 한번 붙여볼게요. 축축축축. 이번에는 기다란 막대 모양 줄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풀칠을 해봤어요. 자, 똑같은 넘버가 있는 거에다가 요렇게 또 요렇게 붙여줄게요. 자, 이번에는 옐로우 컬러도 한번 붙여줘 볼까요? 넘버 3가 있어요. 3에 두 개의 풀칠을 이렇게 해주고 똑같이 넘버가 있는 모양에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다른 쪽도 마지막 옐로우 막대 모양 종이를 넘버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짠! 보면 우와, 정말 샌들 모양의 종이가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보니까 종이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지고 이거를 신으면 다 부셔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샌들을 신기 전에 어떻게 하면 좋냐면 이렇게 두꺼운 종이 집에 박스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런 박스들을 잘 활용해서 이 모양에 이렇게 대고 연필로 쫙 그린 다음에 이거는 조금 너무 딱딱해서 우리 친구들이 오리기 힘들 테니까 엄마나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쪽쪽쪽쪽 오린 다음에 이 테이프랑 풀로 착착착착 붙여주면은 단단한 샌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샌들을 우리 친구들 신어보면서 우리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외쳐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쁜 샌들 다 만들어 봤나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샌들을 예쁘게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밑에 바닥까지 튼튼하게 만들고 나면은 이 신발을 신어보면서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하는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자, 오늘 또 주기도문송 부르는 거 잊지 않았죠? 주기도문송 함께 부르면서 전도사님하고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